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빛깔을 담고 있는 종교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넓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각 종교의 특별한 이야기와 매력 포인트를 재미있고 알기 쉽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도를 가진 종교, 바로 기독교입니다. 기독교의 중심에는 인류를 향한 사랑과 용서를 설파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죠. 성경은 그들의 삶의 지침서가 되어주며 믿음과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웅장한 대성당부터 소박한 예배당까지 기독교는 다양한 모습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있답니다. 다음은 이슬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두 번째로 큰 종교이며 역동적인 문화를 자랑하죠. 이슬람 교도들은 알라라는 유일신을 믿으며 예언자 무함마드를 통해 계시된 꾸란을 신성하게 여깁니다. 하루 다섯 번 메카를 향해 절하며 기도하는 모습은 그들의 굳건한 신앙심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에요. 이슬람 문화는 예술, 건축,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으며 공동체의 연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고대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힌두교입니다. 복잡하고도 신비로운 매력을 가지고 있죠. 힌두교는 다신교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신들이 하나의 궁극적인 실체, 브라만의 다양한 모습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윤회와 카르마 사상은 힌두교의 핵심 가르침으로 우리의 행동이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어요. 요가와 명상은 힌두교에서 심신을 수련하고 신과 하나 되는 중요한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이제 마음의 평화를 찾아 떠나는 종교, 불교를 만나볼까요? 불교는 약 이천오백 년 전 인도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에 의해 시작되었으며 깨달음을 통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는 길, 그것이 바로 불교의 가르침이죠. 자비와 지혜를 강조하며 명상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대교입니다. 유대교는 유일신 야훼를 믿으며 그분과의 계약을 통해 선민의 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토라는 유대교의 핵심 경전이자 율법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켜야 할 규범을 담고 있죠. 매년 명절을 지키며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고 강인한 신앙심으로 수천 년의 역사를 이어온 놀라운 종교입니다. 이번엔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아름다운 정신을 가진 시크교입니다.
시크교는 십오 세기 인도에서 시작되었으며 모든 사람이 평등하며 하나의 신을 믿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남자 신도들이 머리에 터번을 쓰는 독특한 모습이 인상적이며 모든 사람에게 무료 식사를 제공하는 랑가르는 시크교의 자비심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렇듯 세상의 모든 종교는 각기 다른 이야기와 표현 방식을 가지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인간이 추구하는 평화와 사랑, 그리고 삶의 의미를 탐구합니다. 종교는 인류 문명의 중요한 부분이자 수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지혜와 영감을 선사해왔죠. 서로 다른 믿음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 아닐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깨달음과 따뜻한 이해의 씨앗이 심어졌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